안녕하세요. 낯이 익죠? 낯이 익은 얼굴이 있어요. 안녕하세요. <laughs> 야미! 몸을 풀고 계시는군요. 네, 오늘
네, 안녕하세요. 간만에 또 인사드립니다. 신출입니다.
이제 저희 테일러메이드 행사가 있어서 이렇게 또 저희 팀 테일러메이드 소속 프로님들과 수업 받으시는 분들 한 분씩 초대를 해서 이렇게 다 같이 좋은 추억, 좋은 경험을 하실 수 있게끔 저희가 또 많이 준비했습니다.
테일러메이드 인비테이셔널 제1회.
네, 1회, 그쵸. 그러면 저희가 또 이제 어떤 행사가 준비가 되어 있고 어떻게 피팅을 하는지 한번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Let's go!
네, let's go! <laughs> 자주 본 얼굴이죠? 안병호 프로님. 여기 실제 트랙맨과 GC코드로 정확한 내 스윙의 분석, 트랙맨과 GC코드의 데이터를 통해서 나한테 원하는, 나한테 맞는 클럽을 선택을 할 수 있는 퍼포먼스에 이렇게 아이언도 내가 원하는 샤프트, 드라이버도 원하는 샤프트, 혹은 나에게 맞는 샤프트를 선택을 해서 칠 수 있는 게 엄청난 큰 메리트인 것 같습니다.
너무 잘 치고. 너무 잘.
다양한 데이터들, 오직 테일러메이드 퍼포먼스 데이에서만 전문가에게 한번 여쭤보고 한번 데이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을 좀 좋은 거를 골라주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보셨나요?
아니요.
30m 오른쪽 갔는데요.
<laughs> 잘못, 빠한테 잘못 같은데? 아, 얘, 아, 여기, 아, 오케이. 아, 네.
타겟이 쭉 보면 저 사람 그린에 사람 서 있잖아요.
아, 네.
나무 나무 사이 그 왼쪽 나무.
네. 아, 알겠습니다.
그렇지. Good shot.
아, 오샤! 아, 이 방향이었어.
공 상태가 그렇게 크게 좋지 않아서 데이터를 골라내야 되는데.
네. 이거 공 좋은 것 같아요.
네, 치세요.
네.
원래 구질이 페이드?
아니요. <laughs> 안 업데이트인데요.
근데 다 페이드 나는데요?
그런가요?
네.
나랑 다 페이드.
다 지금 페이드 나고 3개 아까 괜찮게 맞은 거 3개 탄착군 봤었을 때 타겟보다 한 20m 정도 오른쪽으로 페이드가 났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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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클럽 스피드는 평균적으로 113마일.
네.
제가 봤었을 때는 샤프트가 안 맞는 것 같아요.
네. 아, <laughs> 그러면 샤프트를, 네.
샤프트가 앞에가 살짝 쳐줬으면 좋겠어. 스윙 스타일이.
아, 네.
블랙은 버트는, 그러니까 버트부터 그냥 팁까지 다 강하니까 약간 밀려 맞는 느낌 나요.
네. 아, 그러면은 블루로 가야 되나요?
네. 블루가 더 괜찮을 것 같아요.
아, 네.
블루가 더 괜찮을 것 같고, 스핀량은 뭐 페이드가 났으니까 적당히 평균적으로 한 2400?
네.
그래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대신 launch angle이 조금 낮은 편이에요.
아, 진짜요?
Launch angle이 조금 낮은 편.
코스에서 엄청 뜨는데.
그니까요.
아, 공은 많이 떠요. 공은 많이 뜨는데 뜨는 게
네.
아, 백스핀 때문에.
launch angle 때문이 아니라 백스핀 때문에 공이 가면서 뜨는 느낌?
네. 아, 네.
그거는 제가 봤을 때는 샤프트 같아요. 헤드도 조금 관용성이 떨어지는 헤드를 쓰고 있긴 하지만 그거랑 상관없이 어택 앵글이 이렇고 하면은 맞는 위치가 살짝 안쪽이나 밑에 이렇게 맞으면서 보통 바깥에 맞추네요.
네. 네. 네.
평소에는 여기 맞으면 이제 살짝 들어나면서 하는데 <laughs>
이게 누가, 이게, 네, 이게 누가 쳤나? 아니, 저밖에 안 친 사람이.
아, 다 커.
지금 봤었을 때는 전반적으로 밑에 맞는 게 많으면서 스핀량이 많아요.
<laughs> 네. 네. 네.
그러면서 launch angle도 낮고 스핀량이 많은 게 맞는 위치 때문에 보통 sweet spot에 벗어나는 공을 굉장히 좋아하시네요.
네. 아, 네.
약간
아닌데.
보통 여기 맞아야 되는데
가운데를 좋아하는데.
아껴 쓰는 거 아니야?
<laughs> 페이스를 전체적으로 다 쓰는 편이야.
<laughs> 깨질까봐. 카본이 깨질까봐.
<laughs>
<laughs> 카본 깨지면 안 되니까.
세종이나 대전쯤, 천안쯤에서 맞네.
그래서, 좀 밑에 쪽이긴 하죠.
악성 스트레이트라는 말이 이해가 될 것 같아요. 클럽 패스가 정확하게 완전 똑같아요.
<laughs>
근데 오른쪽으로 가는 이유는 살짝 페이스 앵글이 열려서 들어오는 것 때문이고, 그거는 샤프트 팁이 조금 강해서 그런 것 같아요.
네. 아, 오히려.
네.
아, 그렇구나.
지금 몸이 안 풀려서 그런지 몰라도 오히려 지금 샤프트 추천드리자면은 블랙보다는 블루, 배드 쓰고 싶으면 블루, 아니면은 어쨌든 블랙은 좋지 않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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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루. 아, 이렇게 우리가 직접 데이터를 통해서 나한테 맞는 이 샤프트를 고를 수가 있다는 게 너무나 엄청 큰 메리트인 것 같습니다. 꼭 한번 테일러메이드 공식 홈페이지에서 IFC몰, 또 사우스 스프링스, 또 어디 있죠?
해보죠. 그리고 반납만 하면 반납은 EBS.
테일러메이드 압구정 강남 본점에 있습니다.
압구정, 강남 본점 이렇게 세 군데에서 오늘 이렇게 저도 정말 좋은 경험을 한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너무나 좋은 값진 경험이었고, 나중에 한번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저한테 연락을 주셔도 되고, 테일러메이드 이제 공식 홈페이지에 가시면 다 이제 누구나 신청하시고 하실 수 있으시니까 꼭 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